안녕하세요, 텃밭 꾸러기입니다. 아, 이렇게 영상으로 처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 어, 제가 취미가 텃밭 가꾸는 건데, 어, 그냥 혼자 계속 하다가 어, 영상으로 한번 좀 남겨보면 재밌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그리고 그 중에 첫 번째는 이렇게 제가 뭐 금전수 조그맣게 좀 키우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좀 금전수 키우는 방법 이런 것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어, 지금 화면에 나오는 것들이 금전수 물꽂이 그리고 흙꽂이 한 애들인데요. 어, 한번 차근차근 볼까요? 네, 이게 제가 작년에, 그러니까 일 년이 됐죠. 일 년 전에 물꽂이 했다가 이제 뿌리가 나와서 흙꽂이로 해서 화분에 심은 애인데요. 어, 잘 자라졌어요. 일 년 동안 딱 애가 안에서 알이 많이 커졌었는지 이제 벌써 이렇게 일 년 후에 이렇게 싹이 나왔고요. 그래서 총 세 개의 싹이 나왔습니다. 자, 한번 보실까요? 이렇게 해서 자, 보시면은 네, 이렇게 이렇게 네, 총 세 개의 싹이 나왔고요. 아, 이쁘게 잘 자라준 것 같아요. 아, 이게 진짜 그 전에는 아, 얘가 진짜 나올까? 나올까? 싶었는데 이렇게 나오고 나니까 아, 진짜 되는구나 <laughs> 싶기도 하고, 네, 아, 보람이 느껴지네요. 그러면은 얘를 어떻게 했, 한 거냐 한번 보실까요? 어, 저거는 줄기 전체를 가위로 잘라서 물꽂이를 했던 거고요. 그게 딱 이 모양이죠. 이렇게 물꽂이를 한 건데 보시면은 이렇게 밑에 알이 생겼고 뿌리가 나왔죠. 이렇게 줄기 전체를 이렇게 커트해서 물꽂이를 하셔도 되고요. 얘도 한번 볼까요? 어우, 얘는 더 많이 나왔네요. 이렇게, 이렇게 해가지고 나왔어요. 이렇게 줄기로 물꽂이를 해도 되고요. 그게 아니면 잎에, 잎꽂이도 돼요. 잎꽂이는 주로 물에다가 해서 잎꽂이, 물꽂이 정도로 하면은 얘도 이렇게 알이 다 나왔고 뿌리가 나오기 시작했어요.
얘도 똑같죠? 얘도 똑같이 이렇게, 어, 얘도 이렇게 뿌리가 나왔네요. 네, 이거는 이제 물꽂이 한 애들이고요. 요거는 지금은 이제 흙꽂이가 됐는데, 얘도 처음에는 조금 물꽂이를 해서 얘는 어느 정도 알이 생겼다 싶어서 제가 이제 흙꽂이로 바꿔준 애들이고요. 그래서 이제 여기서 또 똑같이 일 년 동안 키울 거예요. 키우면은 이제 내년도 봄이나 이렇게 날씨가 따뜻해지면 다시 여기서 새로운 순이 나오겠죠? 그러면은 이제 큰 화분에다가 옮겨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어, 여기 보면은, 어, 컵들이 이렇게 돼 있네요. 화분이 컵에 돼 있네요. 이건 뭐냐면 저 제가 이렇게 테이크아웃 컵에다가, 어, 화분을 많이 이용을 하고 있어요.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컵이 두 종류예요. 짠. 요거는 작은 컵, 작은 컵에다가 밑에다가 십자로 구멍을 뚫어서 여기다가 흙을 담아서 사용을 했고요. 그러면은 밑에는 뭐냐, 물받이. <laughs> 물받이, 이렇게 물이 흘러나오게 하는 물받이 형태고요. 그리고 얘는 뭐냐, 어, 화분이 뭐 디자인도 좀 이쁘게 하고, 그리고 이제 안에 이제 뿌리가 나오기 시작할 거잖아요. 뿌리가 나오기 시작하면은 아무래도 햇빛을 보는 게 안 좋기 때문에 이렇게 불투명 컵에다가 한 번 더 싸워준, 싸서 만들어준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니까 이뻐요. 맞죠? 이렇게 하니까 화분도 이쁘고 디자인 면에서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뭐 간단하니까 이렇게 한번 집에 남는 금전수 있으면 잘라다가 아니면은 뭐 시도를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되고 있고요. 네, 일 년 후에 또 새로운 싹이 나오면은 그때 또 한번 보여드릴 기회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. 앞으로 다양한 제 텃밭 일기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네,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.